연안. 우리 삶의 힘이 되어주기도 하지만 삶을 힘들게도 합니다. 최근에는 기후변화로 인한 연안의 재난 위험이 지속해 증가 중입니다. 지난 칠 년간 연안 지역에서 발생한 자연재해 규모는 약 일 점 일조 원입니다. 이제는 데이터를 활용하여 예측하고 예방할 수 있습니다. 연안 빅데이터 플랫폼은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는 연안 공간 조성과 연안 데이터 대통합을 위해 탄생했습니다. 연안 빅데이터 플랫폼은 한국해양과학기술원과 국립해양조사원, 국립수산과학원 등 연안 분야 데이터를 관측 수집하는 공공기관과 연안 분야별 열 개 센터를 포함하여 총 스물네 개 기관이 참여합니다. 플랫폼에서는 다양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빅데이터 서비스에서는 연안 침수의 심각성을, 바다가 꿈의 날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분석 서비스는 공간 분석, 시각화 분석, 빅데이터 분석 환경을 제공합니다. 별도의 데이터나 전문 도구 없이 대량의 공간정보 데이터를 다양한 방법으로 분석할 수 있도록 밀도, 필터값, 해수유동, 단계 구분도, 클러스터 분석 등 다양한 빅데이터 공간 분석 및 시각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시각화 서비스는 차트, 대시보드, 에스큐엘 앱 등의 기능을 사용하여 시각화를 지원해줍니다. 마지막으로 데이터 상품입니다. 연안 빅데이터 플랫폼에는 다양한 데이터들이 있습니다. 저도 데이터를 사용하여 모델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인기 데이터에 월별, 엘니뇨 라니냐 데이터를 사용한 모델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저는 엘에스티엠 구조를 사용하여 예측하는 모델을 만들었습니다. 엘에스티엠은 과거를 기반으로 패턴을 학습하여 미래를 예측합니다. 제가 만든 모델을 엠에스이를 사용하여 정확도를 평가했을 때 일 개월 후를 예측할 때는 구십일 퍼센트, 삼 개월 후는 팔십사 퍼센트, 사 개월 후는 칠십이 퍼센트의 정확도를 보여줬습니다. 엘니뇨는 해수면 온도가 평상시보다 높은 상태로 수개월 이상 지속되는 현상이고 라니냐는 낮은 상태로 지속되는 현상입니다. 더블유엠오 사무총장은 엘니뇨가 시작하면 세계 각지에서 기온 기록이 경신될 가능성이 커지고 극심한 더위가 촉발될 것이라 경고했고 농업과 어업 그리고 연안 안전에도 위협이 됩니다. 데이터를 활용해 이러한 위험에 대해 미리 인지하고 대비할 수 있습니다. 연안 빅데이터는 재난재해, 안전, 레저관광, 어업, 물류, 보험 등 다양한 분야에 제공 활용되어 국민 안전 목적지와 혁신 성장 동력을 창출합니다. 연안 빅데이터 플랫폼은 국민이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는 연안 공간을 조성하기 위해 연안 분야 데이터를 축적하고 유통을 활성화하기 위해 자생력을 가진 플랫폼으로 나아갈 것입니다.